자, 다음 13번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문제 읽어볼게요. 우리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데 첫 번째 가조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우리가 분모가 x제곱에 fx 더하기 f-x 그것이 3으로 수렴을 한답니다. 자, 그리고 나조건 f0은 마이너스 1이랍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현재 우리가 가조건을 한번 다시 관찰해 보세요. 무한대를 보냈을 때 얘가 어디로 가? 분모가 어디로 가죠? 무한대로 가죠. 그러면 저기 위에 있는 분자가 무조건 뭐 해야 됩니까? 무한대로 가야 됩니다. 무한대로. 그리고 얘 두 개가 더해진 결과값이 또 뭐가 돼야 돼? 저기 있는 fx 더하기 f-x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gx라고 설정을 했다면 이게 만약에 대신해서 gx가 들어갔다고 치잖아? <clears throat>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 3x제곱이라고 해줬을 거예요. 문제없이. 맞잖아. 그렇게 할 거잖아, 애초에. 맞죠? 자, 그러면 왜냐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최고차항 계수와 차수가 차수 먼저 똑같아야 되고 계수가 극한값으로 가는 거잖아. 그럼 얘가 1분의 3으로 나와야 3으로 수렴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gx가 뭐였다? 3x제곱의 blah blah blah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봐. 나조건 0을 넣었더니 마이너스 1이래. 0을 넣었더니 마이너스 1이래. 그러면 여기다 0 넣어볼까요? F0 더하기 F0. 2F0이죠. 2F0은 얼마야? 마이너스 2네. 그럼 이쪽에 있는 여기의 값이 무슨 x인지 모르지만 여기 마이너스 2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됐나요? 그럼 내가 지금 이걸 bx라고 생각을 하고요. bx라 생각하고 요놈의 계수를 한번 맞춰보자. 우리 fx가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라고 한다면 요 f-x는 어떻게 되겠니? Ax제곱에 마이너스 bx에 플러스 c 이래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 두 개 더하면 2차가 나오네. 그럼 쌤, 저는 만약에 이놈을 3차라고 설정을 한다면요. Ax 세제곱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 이렇게 있다 치자. 그럼 f-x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ax 세제곱에 마이너스 플러스 bx제곱에 마이너스 cx에 더하기 d 이래 될 거잖아. 그럼 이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되죠?
이 두 개를 더하면 날라가서 뭐가 돼? 얘 된다 이거야. 얘 된다 이겁니다. 얘도 그럼 되는 후보 중에 하나잖아. 3차는. 됐나요? 2차도 당연히 되고요. 두 개 더하면 되잖아. 3차도 당연히 되고요. 그렇죠? 그럼 누구도 되겠니? 자, 4차가 되는지 한번 관찰해볼까? 4차는 ax 4제곱에 ax 4제곱에서 두 개 마이너스 마이너스 더해짐에 따라 이건 2ax 4제곱이 돼서 뭐가 돼? 4차가 나와야 되는데 2차래. 탈락. 근데 대신 5차가 되면 어때요? 5차가 되면 또 어때요? 5차가 되면 얘네들은 두 개를 얘가 마이너스 x를 넣는 순간 이렇게 되니까 날아간다 이겁니다. 근데 대신 이쪽 뒤쪽에 있는 ax 4제곱은 살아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러니까 2차까지는 가져도 되는데 이것보다 더 큰 다항함수를 가지고 싶다면 x의 몇 제곱? 세제곱, x의 5제곱, x의 7제곱 이런 애들을 갖고 와야 여기 위에 있는 식조건의 모양을 완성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왜? 결국 얘네들의 더해진 결과값은 3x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근데 우리가 물어보는 질문을 보세요. integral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fx dx래. 그럼 이게 뭐야? 우리가 공식을 쓸 수 있는 모습, 무언가 정리가 될 수 있는 모습이 만들어졌죠? 우함수, 기함수에 대해서. 특히 세제곱, 5제곱, 7제곱은 전부 뭐가 돼? 기함수니까 실제로 fx가 7제곱인지 5제곱인지 세제곱인지는 내가 알 수가 없다고. 그런데 어차피 두 개를 더해서 두 개가 더해진 이 마이너스 x가 더해졌을 때 부호가 나와지는 건 홀수 거듭제곱들이잖아요. 그럼 홀수 거듭제곱들이 있어야지만 더했을 때 2차로만 완성될 수 있다고요. 날라가야 되잖아. 짝수 차수가 남아버리면 얘네들은 차수가 높아지잖아. x4제곱, x의 6제곱. 그러니까 홀수 차수만 갖고 올 수 있고 그 홀수 차수는 여기에 대한 정적분에서는 의미가 없다고. 기함수니까. 다 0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딱 떨어지는 얘만 생각하면 된다는 거야. 딱 떨어지게 하는 그 앞에 있는 게 3차냐 4차냐 5차냐 그런 걱정 없이 딱 맞게 2차를 만들어주자 이겁니다. 그럼 얘가 2차가 만들어졌을 때 두 개를 더해봐 실제로. 그럼 여기 있는 마이너스 bx 플러스 bx 날라가서 의미가 없다 이거야. x가 없다고 애초에. 기함수는 있더라도 어차피 0이라고. 있더라도 어차피. 그러면 우리가 fx라는 함수와 f-x를 한 게 어떻게? 3x제곱 마이너스 2가 돼야 된대요. 그럼 이 fx는 어떻게 가져야 돼? 2분의 3x제곱에 마이너스 1 dx 이렇게 됐겠네요.
그럼 이거의 정적분은 어떻게 돼? 정적분 해볼게요. 3분의 1이니까 2분의 1x 세제곱에 마이너스 x에 어떻게 0에서 3까지 한 거에 2배를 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3만 집어넣으면 되겠죠? 2배 한 거에 3을 집어넣으면 2분의 9, 27 빼기 3 이래 됐네. 그럼 2배를 해주면 얼마? 27 마이너스 6이니까 21이 정답이 됐네요. 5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됐나요?